세대 앞이 너무 더럽거나 개판 오 분 전이다 그러면 당당하게 업체 욕을 안 하시면 공사가 끝날 때까지 안 합니다. 아, 너무 더러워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인테리어를 한 동에서만 세 세대가 하고 있거든요. 청소하는 업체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. 지금 공사하기만 바쁘고 누구 하나 쓸어주는 사람이 없어요.
What?
우리가 관리를 안 해주면은 현관 앞에가 지금 이렇게 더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청소를 한번 진행할게요. 여기 한번 쓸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청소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누구 하나 관리를 안 해주면 정말 엉망이 됩니다. 그 엉망이 된 거를 왜 입주민들이 피해를 받아야 되냐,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
이게 다 먼지가 옆집으로도 들어가고 하는 건데.
사실 가볍게 넘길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결국은 이걸 입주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어요. 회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기본적인 태도나 자세를 꼭 보셔야 돼요.